네, 19번부터 풀이 시작할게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A라는 애가 알파, 베타의 등차 중항이다 라고 했고 B는 얘네 둘의 등차 중항이라고 했습니다. 알파랑 베타의 등차 중항인데 얘들아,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네, 12가 되는 거고 알파, 베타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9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A라는 애가 등차 중항이다 라고 했으니까 A가 이거의 등차 중항이다. 이 표현이 A는 A에 2배 하면 알파와 베타의 합이다. 이게 A가 알파, 베타의 등차 중항이다. 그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12니까 따라서 A는 이제 6 해주시면 되겠고 B라는 애는 다시 얘네 둘의 등차 중항이다 라고 했으니까 B는 이 B는 얘네 둘의 합이 되겠죠. 근데 이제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 요게 이 B가 될 텐데 알파 베타는 9고 플러스 값은 10이니까 이제 약분하셔서 3분의 4가 되겠네요. 3분의 4. 근데 2b가 3분의 4니까 따라서 b 값은 3분의 2가 되겠죠. A, B 물어봤으니까 A와 B의 곱은 6 곱하기 3분의 2 하셔서 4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9번의 정답은 4. 20번입니다. 20번은 조금 잘라서 해볼까요? 네, 잠시만요. 네, 20번은 조금 필기가 필요할 것 같아서 자를게요. 네, 여기에서 하겠습니다. 등차 수열 두 개가 나와 있고, 세 개의 합이 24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A2, A5, A8 얘네 셋이 더한 게 24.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거 의미가 되려나? A5라는 녀석이 얘들아 A2와 A8의 등차 중항인 거죠. 느낌 오세요? 왜냐면 5에서 2까지 3칸, 5에서 8까지 3칸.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A2와 A8을 더하면 A5의 두 개랑 똑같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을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결국 세 개의 A5가 24다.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거고, 밑에는 첫 항부터 10항까지의 합이 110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도 비슷하게 만들어 버리면은 네, 첫 항, 네, 얘는 1과 10의 등차 중항은 누구죠? 그쵸, 얘는 딱딱 안 나오네요. 그러면 이렇게 갈까요? 그냥 1항부터 10항까지 얘가 A5가 일단 8이 되는 거고 3, 8에 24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나서 조금 간단하게 풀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네, 그냥 갈게요. 첫 항부터 10항까지의 합이 110이다 라 그랬으니까 네, 2분의 첫 n 그리고 첫 항 더하기 끝항 9d 이렇게 해도 되고 2a 플러스 n-1의 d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요게 이제 110인 거고, 네, 위에 있는 식은 그럼 그냥 이렇게 갈게요. a 플러스 4d 요것이 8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냥 둘이 연립해서 간단하게 합시다. 예, 0, 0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식이 2a, 아래에 있는 식이 2a 플러스 9d가 22가 나오겠네요. 요 상황에서 이제 얘랑 둘이 연립하고 싶으니까 위에 있는 식을 얘를 두 배를 합시다. 그럼 2a 플러스 8d가 16이 되면서 둘이 이제 빼주는 순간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뺄게요. 9d 빼기 8d니까 d가 되겠고 22 빼기 16 해서 6 해주면 되겠다. D값 6 나왔으니까 이제 A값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6 넣을까요? 그럼 A에다가 6, 4, 24 더한 것이 8이다. 이렇게 되면서 A값이 8 마이너스 24, 16 마이너스 16 나오네요. 네, 문제에서는 AK가 92가 나왔으면 좋겠다 그랬으니까 첫 항 마이너스 16에다가 공차 6을 K-1번 더했을 때 그것이 92가 나온다는 뜻인 거고, 6에 K-1 한 것이 16을 더할 거니까 108이 되겠네요. K-1은 6으로 나눌 거니까 6, 1은 6, 48, 6, 8에 48이 되면서 K값 네, 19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간단히 하고 싶었는데 단번에 잘 안 되네요. 네, 넘어가서 다시 네, 21번입니다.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11의 배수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네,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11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것이 11 곱하기 10한 110인 거죠. 110.
110. 그 다음 11의 배수는 여기다 11을 더한 121. 그 다음 11을 더한 132. 네, 요렇게 갈 텐데 제일 마지막에 있는 11의 배수는 네, 990이 되나요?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여기에다가 11을 한 번 더 더하면 1, 0 이렇게 되면서 1001 이렇게 되네. 그러네. 넘어가네요. 세 자리 자연수가 아니네요. 그래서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제일 큰 것이 99가 되겠다. 이것들을 합하래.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그럼 나는 결국 어떤 수열의 뭐뭇의 합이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결국에 그것들이 뭔지 보면 되죠. 이 수열 무슨 수열? 네, 그쵸. 이 수열들 각각이 등차 수열인 거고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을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으셔야 되죠. 2분의 가장 간단한 거 n 그리고 첫 항 더하기 끝항, 첫 항 끝항 공식 쓰면 된다. 그러면 2분의 n 첫 항 110, 끝항 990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누구? n인 거죠. n. 결국 나는 이 n이라는 걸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이 990이라는 애가 도대체 몇 번째에 있는 애인가 그걸 찾아서 여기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다. 그럼 얘는 첫 번째, 얘는 두 번째, 얘는 세 번째, 얘는 n번째라고 놓고 등차수열 일반항 공식으로 가셔야 되는 거죠. n번째 항이 첫 항에다가 공차 11을 n-1번 더해서 990이 나왔을 때 그 n이 얼마일까? 이게 가는 거죠. 11의 n-2라는 것이 990 빼기 110 하니까 880 되는 거고 11로 약분하시면 n-1이 80이 되겠네요. 따라서 n은 81번째 항이 되겠다. 오케이. 그렇다면 우리는 저것들의 합은 2분의 81, 110 더하기 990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고 110 더하기 995 계산하시면은 4, 4, 5, 5, 0 이렇게 나옵니다. 정리하시고 22번으로 넘어갔습니다. 22번도 따로 뽑아서 할게요. 네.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수열 이것이 첫 항이 5고 공비가 마이너스 1인 등비수열이다. 여기서 뭐랑 어디서 끊어야 되냐면 일단 등비수열 AN이라고 했어. 이 등비수열 AN 여기요. 보이진 않지만 여기요. 그럼 AN이 등비수열이라 그랬으니까 AN을 뭐라고 놔야지. 첫 항 공비의 R-1 얘가 일단 이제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쓰시고, 그런 다음에 수열, 새로운 수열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AN 플러스 1에다가 2AN을 하래. 그럼 이걸 이제 구해봐야지. 그럼 AN 플러스 1이라는 거, 이 부분은 A, R에 N 이렇게 되겠다. M 자리에 N 자리에 넣은 거잖아. 여기 N 자리에 여기 N 자리에 N 플러스 1을 넣은 것 뿐인 거죠. 그러니까 n 플러스 1 빼기 1 이렇게 되면서 a r의 n제곱 이렇게 되겠다. 됐나요? 더하기 두 배의 an, 그러니까 위에서 구해놓은 거 있죠. ar의 n-1. 요걸 이제 정리해 보니까 어떻게 돼요? a는 묶어낼 수 있겠고 요거랑 요거 중에서 뭐 묶어내셔야 돼요? 그렇죠? 적은 쪽을 묶어내셔야 되죠. R이 두 개 있는 애랑 R이 세 개 있는 애가 있으면 R이 두 개 있는 애만큼만 묶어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R에 n-1만큼을 묶어내시면 n개 있었는데 n보다 하나 적게 가지고 왔으니까 R이 하나 남는 거고 뒤에 있는 애는 전부 다 나갔고 대신에 플러스 2가 남겠네요. 즉, 요 수열은 요렇게 생긴 수열이 되겠다. 그래서 이 수열이 이제 첫 항, 공비 이런 부분을 보려고 보니까 첫 항은 n에다 1 넣었을 때가 첫 항인 거죠. 첫 항이 5라 그랬으니까 n 자리에다가 1을 대입해 보시면 결국 a 이 부분이 이거 1이 되는 거죠. 1 a 곱하기 r 플러스 2 이것이 첫 항인데 얘가 이제 5라는 뜻인 거고, 공비를 구해야 되니까 n 자리에다 2를 넣어서 비교해야 되겠다. n 자리에 2 들어가면 a r r 플러스 2 이렇게 되는데, 여기 문제에서 이런 부분 공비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에 공비 얼마요? 그렇죠. 공비 R이네요. R. 요식이랑 요식에서 얘만 지금 추가된 거잖아요. 공비 R. 근데 그것이 마이너스 1이다. 아, 요렇게 되면서 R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시면 A 값이 5라는 것도 찾을 수 있겠습니다. A랑 R 나왔으니까 수열 AN 찾아주시면 되겠죠. 넘어왔습니다. 23번.
예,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대. A랑 B랑 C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뭐 놓고 시작하셔야죠. 그러면 등비수열 이룬다 그랬으니까 얘는 그냥 A라고 가고요. 얘는 A에다가 R 곱한 거고 얘는 A의 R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직각삼각형의 세 변이래 얘들아. 그럼 직각삼각형의 세 변 중에서 가장 긴 변은 어딘가요? 맞아요. 여기죠. 여기. 여기가 가장 긴 변이죠. 그걸 누가 가져가야 돼요? 제일 긴 얘가 가져가면 되겠죠. 따라서 이 변의 길이를 AR 제곱이라고 놓으시겠고 나머지 두 변은 A 그리고 AR이라고 놓은 다음에 뭘로 쓰시겠죠? 그쵸? 피타고라스 쓰시겠죠? 피타고라스 들어갈게요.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 그렇다면은 a제곱 r 4제곱은 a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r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서 a가 얘들아 지금 양수잖아. 그러니까 a제곱을 전부 다 나눠준다면 어떤 식이 나와? r 4제곱 마이너스 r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식이 나온다. 그렇게 되면서 r에 대한 그냥 방정식인 거죠. 우리 이거 풀 때 어떻게 풀어 보통? 맞아. 요거 풀 때 r 1로 넘어왔어요. 네, r 4제곱 플러스 r제곱 그 다음 뭐였죠? 빼기 1인가요? 네. 빼기 1은 0. 확인 한 번만 할게요. 네, 맞네요. 네, 이거 r 값 구하려고 할 때 r제곱을 뭐 큰 r로 치환하신 다음에 당연히 큰 r은 양수겠고요. 그럼 큰 r제곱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은 0이 되겠고 아쉽지만 인수분해가 안 되긴 해요. 근데 근이 있는지 한번 보니까 b제곱 마이너스 4 a 자리에 1, c 자리에 마이너스 1 넣고 보면은 근은 일단 존재하죠. 근 존재, 심지어 실근 존재하네요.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랑 여기가 두 개가 다 나와요. 다만 유리수가 아닌 것 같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뭐 자연수 같은 게 아닌 것 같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얘 근을 구하기 위해서 근의 공식 쓰는 거죠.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겠죠. R 양수인 거 찾고 있으니까 우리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5 얘가 이제 R 값인 거죠. 뭐 구하고 있었죠?
문제 좀 볼까요? A분의 C네요. A분의 C 이렇게 됐으니까 아, 결국 R제곱 구하라는 거고 R제곱은 우리 R로 치환했으니까 요 R 값만 구하는 거구나. 아까 구했던 그거네요. 2분의 1 플러스 루트 5 요것만 꺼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24번. 이것도 옮겨서 할게요. 좁네요. 네. 네. 다시 붙여넣을게요. 네. 네, 등비수열의 AN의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건데 n항까지 합이 24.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공식 그냥 들어갈게요. SN은 등비수열 R-1, R-1 항의 개수 n, 첫 항 A 그것이 24다. 그리고 2n까지의 합이니까 SEN은 이건 얘들아 항 번호만 늘어난 거지. 원래 10항까지 합하려던 걸 20항까지 합하는 거야. 공비는 똑같아. R-1, R-1. 원래 n항까지였는데 2n까지 합하는 거고 첫 항은 당연히 처음부터 시작했으니까 똑같이 A가 되겠지. 얘가 30이야. 그런데 얘는 어떻게? 나눠서 풀죠. 둘이 나누시면 R-1, R-1 사라지고요. 얘, 얘 사라져. 그런데 중요한 내용 나왔네요. 어떤 게 중요한 거야, 얘들아? R의 2n-1이라는 것은 머릿속에 R의 2n이라는 녀석이 R의 n이라는 애의 제곱이기 때문에 제곱 빼기 제곱이야. 아하, 그래서 R의 n-1, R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얘가 얘 품고 있죠. 이거 하나를 날릴 수가 있고 남는 게 그러면 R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다. 그렇다면은 정리하셨을 때 R의 n 플러스 1 분의 1 분모니까 이것이 30분의 24, 3, 8의 24, 3 이렇게 되겠고 2, 4, 2, 5 이렇게 되겠네. 5분의 4. 거꾸로 할까요? R의 n제곱 플러스 1이라는 녀석이 4분의 5가 되겠고 그 얘기는 R의 n 자리에 얼마? 4분의 1을 넣어줄 수 있다는 뜻인 거지. 그럼 R의 n제곱 자리에 4분의 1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자리에 4분의 1이 그냥 다 들어가는 거야. 4분의 1. 그럼 계산이 어떻게 돼? 밑으로 넘어가서 A에 4분의 1 마이너스 1. 음수 나오네. 이거 뒤집을 거야 그냥. 얘 4분의 1, 1 아니죠? 여기 아래 n제곱이 4분의 1이었으니까 이렇게 하고 r-1 이렇게 한 것이 24다. 여기까지 된 거야. 여기까지 됐니? 근데 우리 r-1 r-1 얘들아 요 부분을 요거 음수 싫으니까 1마 r 1마 r로 두 개를 바꿔치기 하자. 그럼 1마 r 1마 r 요렇게 바꿨어. 됐니 여기까지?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은 문제 3n을 물어봤거든. 근데 3n은 얘들아 n이랑 어떤 관계야? 그렇지. 지금 봐봐. 이거 r도 못 구하고 얘도 못 구해. r의 n만 알고 있는데 결국 내가 알아야 되는 건 a랑 r을 궁금하는 게 아니라 얘가 궁금해. 근데 이 식은 저거랑 똑같이 1마 r, 1마 r 이렇게 시작해서 1마 r, 1마 r 시작해서 여기가 항번호가 3n 그리고 이렇게 될 뿐이야. 그러니까 이만큼이 똑같지. 이만큼. 여기 니은자 모양으로 생긴 이만큼이 똑같아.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식은 사실은 A의 1-r 곱하기 1- 요런 모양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이 니은자 곱하기 이거. 그럼 얘도 똑같이 1-r분의 a 곱하기 1-r의 3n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이해되니 얘들아? 또 굳이 이거 쓰지 않아도 됐겠네. 그냥 한 번은 나와야 되는구나. 네, 요거 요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요 니은 부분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4분의 4 빼기 4분의 1, 즉 이것이 24가 됐다는 것은 1-r분의 a라는 값이 24 곱하기 여기가 4분의 3이었으니까 역수로 3분의 4 취하셔서 8, 4, 32. 아, 이만큼이 32라는 뜻이야. 오케이. 그렇다면 32 곱하기 1 마이너스. 자, 얘 계산 어떻게 하시죠? 아까 연습했죠? 3배. 누구의 3배? R의 n제곱 전체의 3배. R n제곱 전체 세제곱. 3배가 아니라 세제곱. 우리 R의 n제곱 여기 4분의 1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4분의 1의 세제곱 64분의 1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64분의 63 곱하기 32. 32랑 둘이 이만큼 차이 나네요. 그래서 2분의 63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